제가 이제 처음으로 우리끼리 막 회의를 하다가 작년에 회사를 아예 그러면은 만들어 보자라는 얘기를 했을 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계획 같은 걸 얘기를 할 때 전화를 멤버들이랑 통화를 했었는데 대부분 이제 제가 예상한 거는 뭐 아 그래 잘 생각해서 해보자, 해보자, 멋있다 가보자 이런 걸 예상했는데 성열이한테 전화를 해서 이제 한 명 한 명 제가 전화를 하면 의견을 물어봤을 거예요.
네. 멋있다. 가보자. 네.
근데 성열이가 딱 이 얘기했어요. 보통 이제 성열아 내가 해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이러면 아 형 해보자 뭐 이럴 줄 알았는데 화를 막 내면서 아 내가 진작에 하라니까 왜 그걸 이제 해?
뭐라 했어?
이러는 거예요.
아, 왜냐면 성열 씨가 많이 이렇게 계속 하고 싶어 했던 마음이 컸던 것
아니.
진짜로.
같아.
그죠?
왜냐면
진작에 좀 하지 그랬어.
아니 내가 말했잖아.
진짜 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어.
내가 몇 년 전부터 말했잖아. 그냥 애초에 그냥 하라니까. 이래서.
밀어붙여야 돼 그냥.
성규 씨 잘 밀어붙였어요.
네.
아니 근데 그때 성규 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다 이렇게 됐잖아요.
아니 사실 저 때문은 아니고 우리 다 같이 사실 만든 회사고 다 같이 그때 의견을 모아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.
저희가 옆에서 계속 이렇게 서포트 하잖아요.